연예인도 방문했다고 하고 적어 놓으신 게 마음에 와닿아서 제가 찾아온 것 같아요. 워낙 시술도 잘 해주셔가지고 추천을 할 의향이 있습니다. 생각보다 엄청 많이 채워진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네요. <laughs> 엄청 좋아요.
네, 안녕하세요. 바다 원장입니다. 어, 오늘 우리 고객님께서 이제 시술 다 끝나시고 이제 인터뷰 나누시게 되셨는데, 고객님 소개를 제가 간단하게 드리자면은 이 정수리 쪽에 비침이 좀 신경이 쓰이셔서 방문 주셨고, 아무래도 남성분들은 바람 불거나 이제 물에 젖었을 때 여성분들보다 좀 짧기 때문에 특정 부위만 작업이 들어가게 되면 좀 이질적인 부분이 느껴질 수가 있으셔서 전체적으로 커버 되셨습니다. 시술 전과 후를 비교했을 때 변화가 좀 느껴지시나요?
생각보다 엄청 많이 채워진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네요. <laughs>
저희 샵에 처음 방문 주셨을 때 어떤 계기로 방문 주시게 되셨는지 궁금하거든요.
네. 뭐 에스엔에스나 인스타 이런 거 찾아보고 대구 문신하는 데를 찾아봐가지고 찾다 보니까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방문을 해봤습니다.
저희 샵을 이제 선택해 주신 계기가 있으신지.
일단 경력도 워낙 화려하시고 연예인도 방문했다고 하고 적어 놓으신 게 엄청 마음에 와닿아서 제가 찾아온 것 같아요.
어, 보통 이제 시술 받기 전에 걱정하시는 분들도 조금 계시거든요.
네.
시술 받기 전에 걱정하셨던 부분이 있으신지 여쭤보고 싶어요.
과연 채워질까? 다른 문신 같은 거는 부작용이나 이런 거도 있다고 들었는데 그것까지 감안할 정도로 할 생각이 있었어 가지고
주변 분들한테 좀 추천해 주실 의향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.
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머리 숱이 적거나 탈모로 해가지고 고민이 있으면 저는 추천을 할 의향이 있습니다.
뭐 고객님 이제 시술 받고 나서 만족도는 어떠세요?
어, 만족도 엄청 좋습니다. 엄청 좋아요.
우리 고객님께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은 편하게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
혹시 머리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시면 여기 대구에서 상담이라도 받아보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상담 받아보면 잘 가르쳐 주시고 워낙 시술도 잘 해주셔가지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인인 정수리 쪽부터 색감을 내서 옆쪽으로 점점점 풀어놨고요. 많은 고객님들께서 걱정하시는 부분이 이제 시술 후가 중요하잖아요, 그죠? 그런 부분에서 저도 마찬가지로 고민을 했었고 우리 고객님께서도 걱정하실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냥 매장의 개념이 아니라 이쪽 부분도 에이에스는 대기업처럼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추후에 또한 불편사항이 있으시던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다 보완을 해드리고 우리 고객님 걱정 안 하시게끔 쭉 운영을 할 겁니다. 두피 문신이라는 게 눈썹 문신에 비해서는 조금 더 영구적인 기간이 긴 거는 맞지만은 어느 정도 주기적인 리터치는 필요로 한 시술입니다. 보완을 하고 싶을 때 방문을 주시게 되시는데 그럼 이제 리터치를 받으러 갔는데 없어져 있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죠. 그런 부분에서는 걱정을 안 해도 될 만큼 추후로도 더 열심히 하고 있겠습니다, 고객님.
네, 감사합니다.
이상 바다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구독, 알람 설정. <laughs>